아, 뭐 찍어?
안녕하세요. 뭐 하시고 계신 중이에요?
저요?
예.
클로바 모임이요.
예?
클로바 모임이요.
클로바 모임이요?
예.
그게 뭡니까?
그룹명 is 클로바. 그걸 아시나요?
<laughs> 다리 왜 들고 계세요?
복 들어와요. 지금 복 넣는 중입니다. 여기다가. 보이죠, 복? 이게 복주머니거든요.
아, 당첨될 것 같아요?
그건 제가 알 수 있는 그게 아닙니다.
아, 이게 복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, 지금?
예.
아, 왜 한쪽은 안 뜨세요?
아, 복이 여기까지 떨면 복이 나가요. 들어오고 나가고 여기 들어오고 여기 막고 있는 중.
그렇구나. 아, 그래요? 신기하네. 당첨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